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화해하지 않고 남을 헐뜯고 무절제하고 난폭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무모하고 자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게 될 것이다. 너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여라. 그들 가운데는 남의 집에 살며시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여자들은 죄를 무겁게 지고 온갖 종류의 욕심에 이끌려 항상 배우기는 하지만 결코 진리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던 것처럼 그들도 진리를 대적한다. 그들은 마음이 타락한 사람들이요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이다. 그러나 그들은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이다. 이는 그 두 사람의 경우처럼 그들의 어리석음이 모든 사람에게 명백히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이 읽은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고 나누고 증거하는 삶이 되도록 성령께서 도우시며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 많은 의무들이 있습니다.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일인데 어떨 때는 신바람 나서 합니다. 너무 재밌고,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 이렇게 하면 더 잘 되겠다. 그게 뭐 돈을 다 떠나서 일이 그렇게 신바람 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너무 하기 싫고 가기도 싫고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일인데 그래. 근데 갑니다. 왜 가죠? 의무니까 합니다. 근데 뭐가 다를까요? 즐겁게 일할 때도 의무였습니다. 뭐가 다르냐? 사랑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사랑이 떨어지면 의무밖에 안 남거든요. 그러니까 힘듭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도 그렇잖아요. 어떨 때는 막 힘을 얻고 힘이 없었다가도 막 힘이 생기고 그렇고, 또 어떨 때는 힘이 있다가도 열이 받고 그렇잖아요. 전 잘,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근데도 하잖아요. 의무죠. 그 전에도 의무고 지금도 의무인데 중요한 건 뭐가 달라졌습니까? 사랑이, 마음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큰 위기는 뭐냐면 사랑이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사랑이 떨어지는 게 신앙생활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그 연료가 없는 거거든요. 그 차를 밀고 가는 거예요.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차를 타고 다니면 얼마나 좋은데 차를 밀고 가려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결국 내가 신앙생활이 어렵고 아 이거 어려운데 하는 지점이 있다면 반드시 뭐냐면 사랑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그 왜 사랑이 떨어지냐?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또 이 복음의 말씀이 내 마음을 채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라든지 자녀 삼아 주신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 마음을 채우고 있으면 우리 마음이 넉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clears throat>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인 이웃을 사랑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게 떨어지면요, 해야 되니까. 이러면 이제 어렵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경건의 능력을 가지자. 이 처음에 말세의 특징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이게 처음입니다. 그 다음이 돈을 사랑하고. 근데 돈을 왜 사랑합니까? 돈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 돈을 왜 사랑하는 거예요? 결국은 나를 위해서 돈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나를 위해서. 내가 돈을 천억을 줄 테니까 당장 죽어라. 그럼 누가 죽겠어요? 다 <laughs> 살아야 돈을 쓰지. 결국 자기를 사랑하는 게 말세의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말세의 징조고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요즘 결혼 안 하는 젊은 사람들 왜 안 합니까? 자기를 제일 사랑하니까. 왜 그렇게 됐어요? 집에서 그렇게 가르쳤어요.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잘못 가르친 거예요. 네가 제일 중요해. 너가 최고야.
그리고 뭔가 양보하면 바보인 것 같고, 어, 왜 그랬어? 너 거부터 챙겨야지. 희생이요? 요즘에 희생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너 바보야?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집이랑 학교에서. 네가 하고 싶은 거에. 어떤 해야 되는 일보다 너가 하고 싶으면 해. 하기 싫으면 말아. 너가 잘하는 거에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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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고 네 생각은 뭐야? 너가 중요하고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 뭐밖에 없습니까? 자기와 자기 사랑밖에 없고 자기가 선택의 기준이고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불행합니다. 자기가 중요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불행이에요. 저는 제 인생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지 않아요. 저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고 저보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이 더 중요해요. 저보다 오늘 예배 참석하신 분이 더 중요하고, 물론 그렇게 못 살 때가 있지만 <laughs> 더 중요하고, 저보다 제 아내가 더 중요하고, 저보다 내 새끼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나보다 내 새끼가 더 중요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한 거예요, 지금. 왜 행복한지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자기 혼자 떨어져 있어요. 자기가 제일 중요해. 새끼고 뭐고 없어요. 요즘에 부모들도 그래. 새끼도 없어. 자기 새끼보다도 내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그렇게 학교랑 집에서 배웠단 말이에요. 지금 젊은 사람들이. 그 어떻게 결혼을 해요? 결혼은 희생인데. 자식을 왜 낳습니까? 희생하는 맛에 자식을 낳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 자식한테도차 손해 안 보려고 한단 말입니다. 내 개인 시간 중요하고. 물론 중요한데 결국 뭐죠? 말세의 가장 큰 문제. 말세가 지금 지금이 말세입니다. 말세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자기를 사랑하는 거. 자기 사랑하는 거 중요한데 자기만 사랑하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그러니까 누구만 좋아해요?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좋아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죽는 것보다 내가 키우는 개가 죽는 게 더 슬프잖아요. 그거 하면은 아마 개를 살리는 사람 많을 거예요. 이게 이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 된다. 그러면은 핸들을 꺾어서 내 개를 칠 것이냐, 모르는 사람을 칠 것이냐. 사람을 칠 사람이 많을 거라는 거예요. 왜? 그 개가 나한테 잘해주는 거죠.
그, 그 뒤에 따로 나옵니다. 돈을 사랑하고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화해하지 않고 남을 헐뜯고 무절제하고 난폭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무모하고 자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왜요? 자기만 사랑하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말세입니다. 지금이 말세입니다. 말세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오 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게 될 것이다. 누굽니까? 이거는 교회 안을 얘기하는 겁니다. 삶은 살아요. 첫 번째로 경건의 모양만 있는 종교인입니다. 왜 신앙생활하느냐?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예배하고 내 자식을 대학 보내기 위해서 수능 백 일 전 새벽 기도회. 누가 만든 거예요? 그거? 사람들이 좋아해서 만든 거예요. 누가 만든 게 아니에요. <laughs> 잘 파악한 거죠, 그 사람이. 나를 위한 예배, 나를 위한 기도, 나를 위한 헌금. 우리가 하나님한테 밥 달라고 기도해도 됩니다. 필요한 거 달라고 기도해도 됩니다. 그 말이 아니잖아요, 지금. 나를 위한 예배, 기도, 헌금, 전도. 그리고 나를 위한 선행, 봉사. 뭐만 있냐? 경건의 모양만 있습니다. 근데 경건의 모양만 있어도 다행이라고 할 거예요. 왜? 요즘에 교회를 보면 경건의 <laughs> 모양도 없으니까. 다행인데 이렇습니다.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자기를 사랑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남의 집에 살며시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합니다. 이단들이죠. 거짓 교사들입니다. 여자들은 거기 속아서 죄를 무겁게 지고 온갖 종류의 욕심에 이끌립니다. 항상 배우지만 결코 진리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단들 얼마나 열심히 성경 공부합니까? 신천지 복음방. 이름도 잘 지었어. 복음방. 다락방. 이름은 얼마나 그렇게 잘 짓는지. 다 얼마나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막 집중훈련, 막 집중, 집중. 토요일, 금요일도 없어. 금요일 퇴근하고 가고 토요일 퇴근. 얼마나 열심히. 이거 항상 배우기는 하지만 결코 진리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는. 이게 얼마나 슬픈 거죠.
이게 어떤 사람들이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자기를 사랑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배워도 결코 진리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기, 성경 본문 읽고 기도할 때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되도록 기도했습니다. 내 유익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부모들이, 기독교인 부모들이 자식한테 잠언을 읽게 시킵니다. 왜? 머리 좋아지라고. 왜? 좋은 대학 가라고. 이런 셈이에요. 이런 셈. 아, 결코 진리의 지식, 아, 지식에 도달할 수 없는 거죠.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던 것처럼 그들도 진리를 대적합니다. 얀네와 얌브레는 뭐냐면 성경에 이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모세를 대적했던 주술사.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뱀을 만들죠. 그러니까 똑같이 지팡이 던져서 뱀 만들고, 모세가 이제 물을 피로 만드니까 또 똑같이 흉내내서 물을 피로 만든 했던 주술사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이름이 얀네와 얌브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어쨌든 바울은 그게 사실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모세를 대적했던 주술사들 얀네와 얌브레, 그들도 진리를 대적한다. 그들은 마음이 타락한 사람들이요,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 파선한 사람들입니다. 이게 이 자기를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자기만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고 결과입니다. 구 절에 그러나 그들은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이다. 이는 얀네와 얌브레처럼 그들의 어리석음이 모든 사람에게 명백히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다. 반드시 드러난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오 절에 이런 거죠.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여라. 멀리하래요. 이런 사람들을. 자기만 사랑하는 사람. 멀리하라고 합니다. 디모데한테. 아, 그래서 세 번째로 경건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우리가 경건의 모양만이 아니라, 모양 물론 갖춰야 되지만 경건의 능력으로 모양이 나와야 되잖아요. 껍데기만 만드는 게 아니라 보여주기식이 아니고 우리가 경건의 능력과 내용이 있어서 경건의 모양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경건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여기 뭐랍니까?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오? 경건의 비밀이 뭐예요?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누굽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경건의 비밀은 예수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뭐, 뭘 하고 있다는 뜻이냐? 결국은 오늘 말씀에서 밝히기로는 예수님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착한 일 한다, 이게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님이 채워져서 예수님과 함께해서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 이게 경건이라는 겁니다. 폼 잡는 게 경건이 아니고, 할렐루야, 이게 경건이 아니고 예수님이 있어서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 이게 경건입니다. 경건이라는 말이 잘이라는 뜻이랑 경외하다, 경배하다는 두 개를 합친 단어가 경건입니다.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뜻은 잘 예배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껍데기만, 껍데기만 잘 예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건의 능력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우리가 잘 예배할 수 있도록 변화시키는 생명력을 주십니다. 자기를 위한 인간의 종교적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경건의 능력입니다. 밥 굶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본을 보여주셨고 예수님의 그 순종이 우리의 순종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성령으로 경건한 생명을 새롭게 재창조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다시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경건한 삶의 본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잘 예배한 삶의 본입니다. 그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나오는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 마음 뭐죠? 낮아지는 마음입니다. 낮아지는 본을 보이셨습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 합니까? 다 높아지려고 합니다. 높아지려고. 근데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모이는 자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말석에 앉으라 그래요.
말석에. 왜? 상석에 앉았어요. 더 높은 사람이 오면 어떻게 돼요? 비켜야 돼. 부끄러운 일이 생긴다. 말석에 앉아라. 이런 얘기 또 하셨었는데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낮아지는 거. 다 높아지려고 하는데 낮아지고 예수님 어떻게 하셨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희도 이렇게 해라. 또 예수님은 우리의 경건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예배하게 되는 그 삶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더 알게 만듭니다. 그게 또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참된 경건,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만 나옵니다. 그냥 하나님은 잘 모르겠고 난 착하게 살고 이게 아닙니다. 참된 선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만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다. 그것만 참 경건입니다. 그냥 자기 잘난 맛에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셨, 하나님이 나 용서해 주셨으니까 내가 너 용서해 준다. 그게 경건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으로 이루어지는 게 경건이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지는 게 경건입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우리가 실천해야 될 때도 있는데 실천이 아닙니다. 변화입니다. 우리의 결론은. 그러니까 말씀 붙잡고 실천, 뭐 그것도 일부 맞지만 그것보다는 변화입니다. 이 예배 드리면 그 본문이 있잖아요. 그 본문이 다 복음의 다른 부분을 전하고 있잖아요. 다른 부분을. 뭐 여러 가지 부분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 본문이 얘기하는 복음이 나를 변화시켜서 내 삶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경건의 능력과 경건의 모습이 둘 다 있는 참신자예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만 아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자기의 생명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생명보다 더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심으로 우리가 구원 얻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디어 나만 중요하다고 말하는 그 세상 속에서, 세상 세계관에서 벗어나서 더 중요한 것이 많이 있는 하나님이 더 중요하고 우리 성도가 더 중요하고 주신 사명이 더 중요하고 이런 복된 존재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재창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모습으로만 아니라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